내가 딜러만 안 하면 되겠네 이거 그냥 밸런스. 조합 짜볼까요?
네.
네.
저 아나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것도 잘하는 거 해야 돼요?
그쵸. 자신 있는 걸로 하세요.
아,
조합을 뭘 살리기에는 내 브리핑이나 오더나 포커싱이나 그런 게 안 되거든요, 보면.
네.
알겠습니다. 거점으로 바로 갈까요?
왼쪽으로 가요, 왼쪽.
네.
아, 이거 정면 싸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기 왼쪽 아니고 정면.
아니야, 정면 싸움, 정면 싸움.
정면상
네.
네.
디바. 겐지 나왔어요.
뒤에 겐지.
쪽에 솔저 여기 안에
윈스턴 뛰었어요.
파르시 같은데?
윈서 뛰었어요. 뒤에 겐지?
윈서 먼저, 윈서 먼저, 윈서 먼저.
디바 케어.
딸피.
윈서 개피, 윈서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케어.
겐지 잡았어요. 겐지가?
윈스턴 뛰었어요, 또. 윈스턴 케어 받고 있는 중.
메르시 어디 숨었는데? 디바, 디바, 디바 반피.
케어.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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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윈스턴 개피예요.
방벽 깰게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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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개피.
디바 졌어요, 디바 잡았어요.
메르시 물어요.
됐다.
메르시 반피.
윈선 반피예요?
아니, 아니야. 디바는 아군 케어.
네네네.
윈선 반피.
겐지 파라만 포커싱 따라와요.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안
저
저희 힐러들
돼, 안 돼.
빼세요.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디바 컷 일단.
빼세요.
좀만 빼세요. 좀만 빼세요.
뛸게요. 아, 겐지가 나 따라오는데 힐 안 되나요?
지금 주고 잠시 빠져요. 앞에 죽지 마. 빠져봐.
네네, 빠졌어요.
다 왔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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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피 좀 채워주세요, 보리님.
겐지 공격.
아, 저도
아.
바로 와요, 바로. 아, 이거 늦으면 안 돼.
하나님.
지금 그냥 들어가야 돼.
네네, 가요, 가요. 갈게요. 들어왔어요.
윈스턴님 무는 거 같이 볼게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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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개피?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궁 왔어요. 윈스턴 저 물었어요.
메르시
솔저 견제가 너무
네네,
본주, 메르시, 메르시,
심해서.
윈스턴 볼게요, 제가.
메르시. 메르시 본주.
메르시 딸피 컷. 윈스턴 힐 밴.
오케이.
궁 썼어요. 이속, 이속, 이속 키고 도망가요.
솔저 본주. 솔저 본주, 솔저. 솔저 반피.
네, 솔저.
솔저 딸피.
나이스.
겐지 개피.
컷.
아, 우리, 안 돼, 아나님.
루슈 본주, 루슈. 아니, 비트거 아니야.
나이스. 아니에요?
우리가 이기는 싸움이야, 이거.
루시 물고 있어요. 루시 보는 중.
이거 갈게요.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메르시 위에 날아왔어요.
송하나, 송하나.
저 윈스턴 물렸어요.
송하나 컷.
오케이.
메르시 보고 있어요.
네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힐 좀 주세요. 아나님.
갈게요. 네.
아.
겐지 공 뺄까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네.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비트가 여기서 나왔어야 돼. 잘못 나갔어, 이거는. 메르시 개피.
메르시, 메르시, 컷. 아, 저도 컷.
아이고.
우리 아나님도 컷. 아, 내가 케어를 안 해줬구나.
아이고, 겐지 죽었어요.
다 같이 다시 맞춰가자.
다시
빼야 돼, 빼야 돼.
겐지궁 아직 있어요. 아꼈어요.
가자.
갑시다. 다시 정면, 다시 정면.
겐지 질풍참 빠졌고.
윈스턴님 뛰어.
요번에 가면 돼요. 나 2층 뛸게.
2층에 솔저.
네.
2층에 윈스턴 있어요.
솔저에 디바님 원피.
2층에 다 있다. 2층.
네, 저 여기 있어요.
윈스턴 짤, 솔저 짤.
윈스턴 1 밴, 윈스턴 1 밴.
윈스턴 1 밴, 윈스턴 1 밴.
저 겐지한테 물렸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때려요, 메르시.
겐지 좀 봐주세요.
뒤쪽에 겐지. 네, 보고 있어요.
확인, 확인.
네네.
겐지 보는 중. 겐지 반피.
보고 있어요.
아나님 뛰어요. 도망가, 도망가.
겐지 반피야. 실피야. 겐지 실피야. 힐 밴이야.
겐지 위치가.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컷.
오케이.
너프 조심.
아.
너프, 너프, 너프.
아이고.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호흡이 죽었어요.
잠깐만, 너무, 너무 견제가 너무 심해.
윈스턴, 윈스턴. 아.
파라님 피가 없는데.
파라궁 1인궁이라도 써줘야 돼, 들어가서.
아, 이거 피가 너무 없었어요.
오케이.
이거 윈스턴이 뛸 때 제가 같이 가줘야 돼요?
와, 나 이거 하나 안 되겠다.
아니면 힐러를 봐줘야 돼요? 저희 팀 힐러를.
윈스턴을 봐줘야죠.
그죠?
같이 가주는 게 아니고 윈스턴이 안 맞게 매트릭스를 봐줘야 돼요.
네네.
내가 안 맞게.
네.
그러니까 같이 들어오지 마시고 뒤에서 매트릭스를 저한테 펴주셔야죠.
아,
아니면 겐지가 들어갈 때 겐지를 보든지, 아니면 그 우리 겐지가 용검 썼잖아요.
네네. 네.
그때 겐지가 수면총이나 뭐 안 맞게 매트릭스를 겐지한테 주던지
네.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디바 자체는 근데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은.
네.
근데 일단 아서님이 내 포커싱을 좀 따라와야 돼, 더.
네. 네.
아서님이 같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방방이 쪽,
윈스턴님 뛰었어요.
여기 디바 있는
방방이.
네.
쪽으로 갈게요. 아, 저도 방방이로 갈게요.
저도 뛰었어요, 같이.
방방이 솔져.
윈스턴.
메르시, 메르시.
윈스턴 물었어요, 저.
겐지 힐 안 되나요? 아이고.
아나님, 어디?
겐지.
메르시 본주, 메르시.
메르시 또 잡았어요?
짤.
딸? 잠깐만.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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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실패.
아, 저 윈스턴 저 물었어요.
나 힐 안 되나?
네네. 제가 윈스턴 보고 있을게요.
지금 아나니 가고 있어요.
왜 하나
이속 켜고 뛰어요, 이속
가고 있어요.
죽었던가?
켜고.
아, 다시 가요, 다시. 우리 힐러 다 죽었네.
네.
맞아요, 맞아.
윈스턴님 뛰었고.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짤.
나이스.
나이스.
나 힐, 나 힐. 천천히, 천천히 케어하고, 케어하고.
2층에 솔저.
갈게요. 솔저, 솔저, 솔저.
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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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실피야.
따라가요, 따라가요.
메르시 실피야.
아.
윈서 1좀.
잠깐만, 우리 아나 물린다.
아나님, 안 돼. 물렸다.
포지션 너무 안 좋아.
목표 뒤에, 파다블랭이 목표 뒤에.
네네, 보고 있었어요.
계속 있었는데.
아우, 쫓아가냐, 저걸.
우리 아나님이 윈스턴님, 저기 상대 윈스턴한테 너무 많이
딜러 다 죽었어요.
네네, 물리는 거.
물려서 힐이 안 들어가요.
근데 윈스턴한테 물리면 저도 도와줄 수가 없어서.
이게 돌진 싸움이면은 그 솔저가 아니 솔저 루시우가 아나한테 붙어 있잖아요.
힐러들이 중요.
그러면은 생체 깔고 루시우 힐 주면은 윈스턴이 절대 못 잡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건 아나 탓하지 말고 솔저 루시우가 지금 포지션 잘못 잡고 있는 거야. 같이 잡아줘야 돼.
아, 탓한 건 아니고.
솔저 2층.
네.
방방이 뛸게요.
입니다.
메르시 바로. 나 궁 있어요. 궁 있어.
네.
여기 왼쪽에 겐지 와요.
메르시 공격 것 같은데?
네네.
아,
메르시 뒤에 숨는다.
우리 용검 빠졌어요?
여기. 네,
겐지 빠르게 잡아요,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아, 겐지 썼다.
아예 빠져야겠다. 부스터 쓰고 나와요. 나와요, 나와 뒤로.
네.
1인분에 빠져.
아이고, 나 힐 안 되나?
나와요, 나와요. 어?
아이고.
왜지?
저기 디바 매트릭스 좀 깨,
힐을 못 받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에 비비면서 가요. 비비면서.
네네.
공 있어요?
매트릭스 깨면 제가 그거 할게요. 전술 중이에요.
매트릭스.
매트릭스 뺄 게 없어요. 솔저 혼자 빼야 돼.
네네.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지?
뺄 거 없어. 그냥 써야 돼. 그냥 나노 솔저로 그냥 해야 돼. 가요.
솔저
네.
뻥 주세요, 뻥 주세요, 뻥 주세요.
윈스턴 왔어요?
지금 뒤에 있어요, 뒤에.
이거 방벽 깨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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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뻥, 뻥 없어? 뻥, 뻥.
솔저님 뽕 주세요.
안 되나?
밟아야 돼, 이거 일단.
아, 잡을게. 그리고 힐 줬어.
와.
솔저 궁.
아.
아이고.
솔전이 안 보여.
와, 메르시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저걸 쫓아가?
이게 방금은 내가 들어갔는데 디바 매트릭스 케어를 하나도 못 받았어.
네. 아, 뒤에, 네네.
솔저한테 그냥 다 맞았어.
못 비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그 겐지를 매트릭스로 지켜주려고 하면은 겐지는 매트릭스 영향을 안 받아서 픽이 되는 픽이거든요, 겐지가.
네.
그래서 겐지가 들어왔다고 해서 디바가 봐줄 게 아니고 들어간 윈스턴을 봐주던지 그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네.
봐봐, 내가 그냥 계속 계속 맞잖아. 저 보면은 그 케어 잘 하실 때도 있는데 디바가 한 번씩 보면은 그 들어가서 때리고 있는 모습이 자꾸 보여, 한 번씩.
네네.